안녕하세요, 요리다나와 정발쌤입니다. 오늘은요, 어, 목소리가 엄청 크죠? 오늘은요, 마이크가 없어요. 편집자가 마이크를 잃어버려가지고 <laughs> 오늘 마이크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쩌렁쩌렁한 이 목소리로 어, 할 테니까 오늘은요, 장안의 화제 에그드랍 아시죠? 이게 좀 장안의 화제이긴 하지만 시기가, 시기가 좀 지나긴 했어요. 저희가 또 한 발 늦은 컨텐츠 제작하는 회사잖아요. 자, 오늘은요, 그래서 어, 통식빵 대신에 여러분들 구하기 쉬운 햄버거빵으로 오늘 에그드랍 버거 만들어 볼 거예요. 어, 햄버거빵이 좀 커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이거를 가지고 에그드랍 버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짜, 짜, 짜. 자, 먼저 저는 햄버거 빵이 두 개라서요. 두 개이기 때문에 어, 달걀 네 개를 가지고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 거예요. 달걀 네 개를 깨요. 여기다가 이제 베이컨. 베이컨 없으면 그냥 햄이나 스팸 같은 거 넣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. 베이컨 잘라갖고 넣고요. 잘게 다져서 넣을게요. 아주 잘게 다져서. 이게 약간 훈제된 거라 그 훈연의 맛이 있거든요. 그냥 일반 햄 쓰는 것보다 훨씬 더 아마 맛의 풍미가 좀 좋을 거예요. 여기다가 이제 대파! 대파를 한 손가락 한 두 마디 정도 되는 거를 한 토막 정도 다져서 또 넣을게요. 아주 곱게 다져서. 자, 파도 곱게 다져가지고 넣고요. 여기에 좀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저는 오늘 크림치즈를 좀 넣을 거예요. 크림치즈를 한, 한 숟가락 정도, 한 숟가락 정도를 넣고 또 간을 좀 해줘야 되겠죠? 소금과 후추 넣어주시고 잘 섞어주세요. 잘 섞어서 달걀물이 이 채소랑 베이컨이랑 크림치즈랑 잘 섞이게끔 섞어주세요. 또 여기에 저는 조금 색다르게 양파를 채 썰어서 볶아서 이 버거에다가 넣어줄 거예요. 자, 양파. 양파가 또 달달하니까 볶으면 더 맛있잖아요. 그죠? 이 양파도 채 썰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놓으시고요. 그 다음에 토마토. 이 버거에는 또 토마토가 빠져서는 안 되겠죠. 이 토마토도 얇게 슬라이스해서 준비를 해줄게요. 토마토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도톰하게 썰어도 되겠다. 요리에는 정답이 없으니까요. 자, 도톰하게 썰어서 이렇게 준비해 놓으시고요. 자, 그런 다음에 빵을 구워볼게요. 햄버거 빵. 자, 이 햄버거 빵을 구워줄 때는요, 이 겉에 깨가 있는 부분을 그냥 팬에 그냥 넣게 되면 깨가 타요. 그래서 안쪽으로 살짝 넣어서 구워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빵을 구웠어요. 이렇게 해서 빵을 구웠거든요. 그럼 빵 뺄게요. 빵을 뺄 때는 너무 사이좋게 놓으면 안 돼요. 사이좋게 놓으면 얘네들이 눅눅해져. 그래서 좀 이렇게 사이 안 좋게 공간을 떼서 떨어뜨려서 이렇게 준비를 해놓을게요. 그리고 소스 만들게요. 소스. 버거 소스에는 이제 피클이 들어갑니다. 피클을 다져서 넣을 건데요. 피클 한 다섯 장 정도를 다져요. 맛이 조금 상쾌하고 깔끔하고 그러죠. 그래서 다져서 넣어줄게요. 피클 다져서 준비해 놓으시고, 자, 여기에다가 이제 마요네즈 넣어주시고요. 한 세 숟가락 정도 나오겠네요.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머스타드 한 큰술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. 삼 대 일 정도 비율로. 그리고 식초도 한 한 숟가락 정도 넣어주시고요. 여기 이제 소금과 후추로 간을 약간씩 해줄게요. 그래서 이렇게 햄버거 그 소스를 만들어 놨고요. 자, 이제 제가 할 거는 뭐냐면 양파를 볶아줄 거예요. 자, 자, 양파를 볶을 때는요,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우리 아까 채 썰어놨던 양파를 모조리 다 볶아요. 조금 많다 싶을 정도로 볶아도 돼요. 왜냐면 이게 익으면서 숨이 좀 죽거든요. 여기에 이제 간이 또 안 돼 있으니까 소금을 또 약간만 뿌려줄게요. 그래서 갈색이 나도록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양파를 갈색으로 이제 볶아졌으면요, 접시에 빼놓을게요. 오늘의 주인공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크램블 에그는요, 식용유를 좀 둘러주시고요. 여기 달걀 네 개가 들어갔잖아요. 이거 다 넣으시면 너무 많아요. 어, 그래서 이거 반만 넣을게요. 자, 반 넣어서 자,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어주세요. 익은 것과 익지 않은 것이 막 뒤섞인 요거를 스크램블 에그라고 하죠. 자, 이 상태에서 그냥 계속 넓히면 안 되고요. 이제 좀 모아요. 자, 햄버거 모양으로 조금 만들어서 모아요. 햄버거 크기 정도로 만들어주시면 되겠죠? 자, 그럼 이제 샌드위치를 해볼게요. 햄버거빵에다 양상추 깔고요. 양상추. 버거엔 또 양상추죠. 양상추 깔고요. 여기다가 양파 올리고요. 양파. 양파를 올려주시고, 그 다음에 스크램블 에그를 올려요. 그리고 치즈! 따뜻할 때 좀 올려야 치즈가 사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녹아버리니까 이렇게 올려주시고, 자, 여기 이제 소스 올릴게요. 소스. 토마토 올려주시고요. 뚜껑으로 덮어줄게요.
Three, two, one.
자, 이렇게 해서 정발쌤이 만드는 에그드랍 버거 완성!
Oh my God!